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야.
마리아님 지금 왜 이렇게 쓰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 지금 창고에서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쥐.
뭔데요? 진, 아, 잠깐, 진짜요?
아니, 모르겠어요. 진짜 쥐인지 저게 자꾸 소리가 나거든요. 이 단독주택 살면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곤충, 해충 막 쥐까지 막 나왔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여기에서 생제 여기서 매달려가지고 치키치키치키치키 이러고 있었어요.
아, 아, 네네!
여기서 이렇게 치키치키치키.
누가 목격한 거예요?
어머니께서 할머니가 목격했다는.
할머니, 국민이 할머니가 목격. 어, 어떡해.
그래서 제가 이거와
이게 뭐예요?
지본 <laughs> 바로 시켰습니다.
아, 저 그거 영상 못 볼 것 같은데. 어떡해요, 무서워.
아니 진짜 잡힐지 모르겠어. 쥐잡이 하는 건데 좋아하는 게 뭐 향기가 난대요. 그래서 일로 유인을 한다고 하니까 진짜 잡히는지 제가 카메라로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히기 직전까지죠.
네, 과연 어디서 나올지 이제.
어머. 저 안에 뭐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아 이거 그냥 펴서 놔두면 되는 건가 봐. 와, 이거 진짜 잡히면 이거 못 나오겠는데 봐봐. 국민이 이제 출입 금지입니다.
설치해주세요.
설치해야겠습니다.
아니, 카메라 하나만 넣어야 되니까 한 군데만 놔두세요.
여기 여기 여기. 얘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분명 이쪽으로 올 거야.
일단 먹을 게 있으니까 멈출 것 같아요.
네.
일단 카메라 설치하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대박.
잘, 잘 보여요?
엄청 잘 보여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지가 거기 앞에서 이러고 있을지.
아, 아, 이미 잡히겠죠, 그 전에.
여러분, 지금은 시간이 네 시 한 두 시간 정도 지났고요. 과연 잡혔나? 아무도 없네요. 뭐 벌써 배터리가 다 됐어. 이 배터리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 위치를 바꿨습니다. 이 문 쪽에서 오늘 찌찌찌찌 이랬으니까 제가 이 앞쪽으로 두 개를 해볼까? 이걸 나오면 안 돼.
지금 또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아직 왔다 가지 않았어. 나타났지. 그래서 그래서
왜요, 왜요?
잡혔어 잡혔어.
잠깐, 아까 고프로 뺀 거 아니에요?
이거 뺐는데 이거를 밥 먹는 순간 잡혔어. 빨리 와봐요.
아, 저 못 가요.
아, 아 빨리 와봐. 아 진짜 이만해 이만해. 진짜 조금해. 어떻게 해야 돼? 어 완전 어 애기야 애기. 어 어떡해 애기야. 어 불쌍해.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구해줘야 되나? 밖에 내, 내다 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어 완전 애기인데? 어떻게 들어왔지? 아 빨리 와봐요 진짜.
아,
빨리 와봐 빨리. 아 빨리 와보라고. 도망가요 도망가.
나 무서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저 진짜 못 보겠어요. 못 보겠어요.
<laughs> 아 진짜 조금이야 봐봐요.
못 보겠어요. 아니, 뭐, 아, 잠깐만. 아. 아!
다른 쥐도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어떻게 이게 새끼가 들어왔지? 어, 어떻게 들어왔지? 어 도망가, 어 도망가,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쩔 수가 없어요. 밖에 내다 줘야 되겠어. 기한이 여기 쥐 있어요. 쥐, 쥐 빨리 위에다 던질게.
전 그 영상 못 볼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조금 없네. 완전 애기인데 애기?
말이야님, 제가 진짜 찍어야 됩니까?
장갑 어디 있어요?
몰라요. 나
장갑으로 구해줘야 돼요.
못 봐요.
아 빨리 와요. 찍어줘요 빨리.
장갑, 장갑, 장갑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아 장갑 샀잖아요.
아니, 여기 비닐 장갑 하세요.
아 장갑으로 이걸 어떻게 해요 진짜.
네.
지금 일로 못 나가잖아. 일로 들고 나가야 되잖아.
아, 맞다. 지금 저 막혀있어.
어떻게? 아 비닐에 쌀게 비닐에. 어때요?
말이야님, 혼자 스스로 셀, 셀프로 찍으세요.
아 못 찍어요 진짜.
이거 비닐 가져올게. 응.
들어갈려나? 구멍 난 거 아니겠죠 이거?
깜짝이 말고.
빨리 여기서 찍어줘. 일로 와요 빨리.
아, 저 가까이 갈 수 없어요.
아 빨리 와요. 아!
자꾸 국민 깨거든요.
어 찍찍 소리나 찍찍. 아 빨리 찍어줘 가까이서.
각도, 가, 각, 각도 맞는지 봐봐요. 맞아요? 각도 맞아요?
아 여기서 찍어줘. 아니 빨리 와요. 아 나 못해.
너무 무서워요.
아 빨리 와요.
아, 어떡해, 소리예요. 어떡해.
밖에 자유를 주겠습니다. 미안하다. 자유를 주겠다.
아, 나 못해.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요. 빨리.
아!
아, 빨리 가요. 너무 무섭거든요.
한번 볼래요?
안 봐, 안 봐.
산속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에서 행복하게 살렴, 얘야.
너는 우리 집에서 살면 안 된다.
너는 괜찮은 애야. 근데 내가 무서워서 그래. 미안해. 잘 가.
어, 저기 고양이 있다.
어머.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빨리, 빨리. 보내주세요. 안녕. 자연으로 돌아가렴, 얘야.
바이바이.
빠이빠이.
국민이 어디 갔지? 아! 기아님, 그렇게 징그러하던 지 집을 막았습니다.
네? 어떻게 했어? 진짜야?
일로 와보세요.
가보자, 국민. 가보자, 가보자. 국민 가보자.
아니, 밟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국민 봐봐.
국민 올 거예요?
국민이 얼마나 용기가 있는데요. 너무 무서워요!
멀리 도망가는 국민.
한번 봅시다, 봅시다.
여기였어, 진짜. 영상 속에 나온 거 다시 한번 리플레이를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거. 근데 여기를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다 막아놨습니다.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다 이렇게 실리콘을 싸놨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엄청난 일이 있었는데 이제 더 이상 우리 집에 살지 말자. 알았지? 단독 타운하우스는 좋긴 하지만 참, 어, 너, 어이구, 어이구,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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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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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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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저희 집에서는 이제 살 수는 없, 없으니까 더 이상 오지 마세요. 지, 그러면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